제 거 밑에 더보기란 눌러보시면 밴드 링크 있으니까 밴드 가입하셔서 어떤 매물들이 나오고 있는지, 고객님들이 찾는 차종이 내 예산 안에 내가 찾을 수 있는지 그런 부분들 확인해 보시면 차량 찾는 데 도움 되실 겁니다. 반갑습니다. 기똥차 신진현 지부장입니다. 오늘 출고가 있어서 안산 저희 지사에 지금 나와 있는데 오늘 출고해 드릴 차량이 더뉴 그랜저ig 익스클루시브 등급입니다. 이 차량 2020년 2월 등록에 키로수가 굉장히 좋아요. 현재 28,000km고 출고 가격이 대략 한 3,810만 원 정도 되는데 매매 시장 대비 기똥차가 또 기분 좋은 금액에 낙찰받아서 고객님한테 보내드리기 전에 어떤 차를 또 낙찰을 받아들였는지 그 내용 보여드리려고 영상 준비했으니까 영상 끝까지 확인해 보시면 경매가 얼마나 좋은 장점들이 있고 어떤 시스템으로 진행이 되는지 확인 가능하시니까 영상 끝까지 부탁드리겠습니다. 더뉴 그랜저ig 2.5 익스클루시브 등급이고요. 현재 적산거리가 대략 2만 킬로 정도 운행된 차량인데 연식이 20년 2월 최초 등록입니다. 단순 교환 없는 완전 깨끗한 무교환 무사고 차량에 보험 이력 조회했을 때 빵원이었고요. 출고 가격이 3,810만 원 정도 되는데 매매 시장에서 구입하시는 것보다 대략 300만 원 정도 저렴하게 제가 구매를 해드린 차량입니다. 단순 교환 없는 완전 깨끗한 무교환 무사고고요. 신차급의 버금가는 컨디션 보유하고 있고 휠 상태 네 짝 다 스크래치 없이 상당히 깨끗하고 소모품 또한 굉장히 많이 남아있는 차량이기 때문에 경매장에서 제가 체크하고 고객님한테 추천드려서 낙찰된 상태에서 상품화 과정 마무리하고 지금 출고 준비하고 있습니다. 이 차량 현재 상태가 어떤지 어떤 컨디션인지 기똥차가 보여드리면서 출고 준비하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현장에서 점검할 당시 엔진오일 누유 하나도 없었고요. 제가 왼쪽에 성능지 띄워드릴 건데 성능지 보시면 아시겠지만 외부 성능에서도 엔진오일 누유 하나도 없다라는 거, 단순 교환도 없는 완전 깨끗한 차량이라는 거 확인 다 가능하실 겁니다. 외관이야 지금 광택으로 다 마무리가 돼서 상당히 깨끗한 거 확인 가능하실 거고요. 이제 실내 내용들 보여드리면서 시트 컨디션이 어떤지 확인시켜 드리겠습니다. 메모리 시트 들어가 있고요. 스마트 컨트롤 후측방, 현재 정확한 적산거리 28,373km, 아쉽게 슈퍼비전 계기판은 아니지만 그래도 깔끔한 상태 확인 가능하실 거고, 핸들 라인 쪽에 사람이 많이 흔적을 낸 그런 부분도 없고, A 필러는 물론 B pillar 전체적인 실내 컨디션 상당히 깔끔한 거 다 확인 가능하실 거예요. 이 차량 같은 경우 키로수가 2만 킬로다 보니까 내장재 상태도 A급이고 around view 시스템 들어가 있고요. 전체적인 센터 fascia 쪽 확인해 보시면 번들거림이나 까짐 이런 부분 없고 내장재 상태 상당히 깨끗한 거 다 확인 가능하실 겁니다. 통풍 시트, 열선 시트, 핸들 열선 기본적인 이런 부분들 옵션 다 들어가 있기 때문에 편의시설에서 상당히 만족스러우실 거고요. 운전석 쪽 가장 사람이 많이 타고 내리다 보니까 주름이라든가 이런 부분이 있는데 키로수가 2만 킬로다 보니까 본 차량 같은 경우 뭐 사실상 실내 컨디션 굉장히 좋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뒷좌석도 마찬가지고 뒷좌석 또한 사람이 타고 내린 흔적이 거의 없고 walk-in 당연히 들어가 있고요. 후석 커튼 들어가 있습니다. 휠 상태 보시면 아시겠지만 네 짝 다 스크래치도 없고 상당히 깨끗한 거 확인 다 가능하실 거고요. 파워 트렁크 기본으로 들어가 있는 차량입니다. 본 차량은 고객님께 탁송으로 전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보여드린 더뉴 그랜저ig 요 차량 낙찰가가 얼마고 현재 시세가 얼마인지 굉장히 궁금하시잖아요. 시세 제가 왼쪽에 지금 띄워놨습니다. 보시면 아시겠지만 대략 3,300만 원 정도의 매매 시장에 형성이 되어 있는데 기똥차가 2,970만 원의 낙찰을 받아들였습니다. 낙찰가하고 매매 시장하고 차이가 대략 300만 원 정도 나는데 이 금액만 보고 아, 이 차 싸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안 되세요. 경매장도 마찬가지고 매매 시장도 마찬가지고 수수료라는 게 들어가기 때문에 전체적인 금액을 생각을 하시면 되시는데, 여기에서 고객님들께서 생각하셔야 될 부분이 뭐냐면 아무리 동일한 차량이라 하더라도 다른 사람은 3,300에 사서 취등록비 내야 되고 매도비 내야 되고 이런 부분들이 있지만 경매를 이용해서 차량을 구매를 했는데 취등록비 이상 내가 이득을 봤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굉장히 괜찮은 거래가 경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실 거예요. 동일한 차량을 사는데 나는 누구보다 조금 저렴하게 조금 더 나은 금액에 구매를 할 수 있다라는 시스템이 경매이기 때문에 그런 부분들은 의심하지 마시고 기똥차한테 연락 주시면 기똥차가 상담 드리면서 어떤 차를 어떤 시스템으로 고객님한테 찾아드릴 건지 그런 내용들 다 확인시켜 드릴 거니까 그런 내용 염려하지 마시고 편하게 기똥차한테 연락 주시면 기똥차가 상태 좋은 차 찾아드릴 겁니다. 경매는 상당히 간단해요. 고객님이 생각하고 계시는 차종하고 예산 정도 기똥차한테 알려주시면 기똥차가 고객님한테 리스트라는 정보 보내드리면서 어떤 차들이 나왔는지 확인시켜드리고 그 중에 괜찮아 보이는 차 있으면 상세 정보 보내드릴 건데 상세 정보 확인해 보시면 차량의 사고 유무는 물론 실내 옵션 그리고 보험 이력 조회, 출고가까지 다 확인시켜 드릴 겁니다. 거기까지 확인을 해보고 아, 이 차 좀 괜찮은 것 같다 그러면 현장에서 기똥차가 점검을 해보고 차 상태가 좋다라고 판단이 들면 추천을 드릴 거고요. 기똥차가 확인을 했는데 차 상태가 별로 안 좋다라고 판단이 들면 패스해 드릴 거예요. 그런 부분 염려하지 마시고 우선은 제일 중요한 게 어떤 차를 어떻게 찾아 드릴 건지 요 내용만 팩트로 저하고 진행을 하시면 되는데, 어차피 경매를 진행을 하신다라고 하면 어느 정도 금액적인 부분 이득 보셔야 되잖아요. 그런 부분 기똥차가 다 일일이 찾아드리면서 확인시켜드리면서 금액적인 부분 메리트 있게 찾아드릴 거니까 편하게 연락만 주시면 됩니다. 본 차량 같은 경우 인천에 계시는 고객님께서 저한테 연락을 주셨고 대략 한 2주 정도 시간 소요하면서 차량 찾아서 좋은 금액에 낙찰받고 지금 출고까지 준비하고 있는 상태입니다. 이 차량은 인천에 계시는 고객님한테 보내드릴 건데요. 제 거 밑에 더보기란 눌러보시면 밴드 링크 있으니까 밴드 가입하셔서 어떤 매물들이 나오고 있는지, 고객님들이 찾는 차종이 내 예산 안에 내가 찾을 수 있는지 그런 부분들 확인해 보시면 차량 찾는 데 도움 되실 겁니다. 자, 기똥차는 이 차량 고객님한테 보내드리고 다음에 조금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